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스마트폰 구매를 책임지는 스마트폰 면세점입니다. 오늘은 이제 신규 가입에 대해서 많은 오해와 그거에 대한 진실 설명드리러 왔습니다. 휴대폰 구매에는 크게 세 가지가 있죠. 신규 가입, 번호 이동, 기기 변경. 기기 변경이랑 번호 이동은 이전 영상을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은 그 중에 신규 가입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신규 가입은 그냥 쉽게 생각하셨을 때 말 그대로 그냥 신규 가입이에요. 기존에 핸드폰이 없으시다거나 아이들 그리고 업무폰 이렇게 사용을 하기 위해서 새로 번호를 가입하고 기기를 구매하시는 게 신규 가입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전에 같은 경우에는 신규 가입을 했을 때 아무래도 통신사의 가입자들을 막 끌어올리는 시기 때는 신규 가입에 조금 정책이 많이 걸려 있거나 신규 가입했을 때 추가 혜택을 드리거나 막 이런 부분이 많이 있었어요. 아무래도 요즘은 이제 일 인 일 폰 시대라고 해서 가입자들은 이미 많은 상태이기 때문에 오히려 신규 가입이 다른 두 가지 조건보다 정책적으로 좀 떨어지는 경우가 없지 않아 있는 편입니다. 신규 가입이 나쁘다라고 볼 수는 없지만 기사에도 많이 나오다시피 신규 가입을 이용을 해서 그런 문제 있는 부분을 일으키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었던 편이라 통신사에서도 신규에 대해서는 권장을 하지 않고 있다. 그렇다고 뭐 신규 가입이 완전히 안 좋다라고 하기는 힘들지만 조금 그런 부분은 참고를 하고 상담을 받으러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특별히 이제 신규 가입에 대해서 제한이 걸리거나 이런 부분은 없기는 해요. 기본적으로 저희가 이제 상담을 하거나 할 때 조회를 해보면 저번 달에 신규 가입을 하신 분이라던가 이런 분들은 저희 이력에도 다 뜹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 쪽에서도 개통을 해드릴 수 없습니다 라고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기존에 번호가 있다라고 하면 그 번호를 이용을 해서 번호 이동을 하시거나 이런 부분으로 좀 상담을 많이 하는 편입니다. 번호가 만약에 바꾸고 싶다라고 하면 원래는 번호 변경을 하면 기본적으로 번호 연결 서비스라고 해서 이전 번호로 이제 전화가 오거나 하는 걸 연결을 해주는 서비스가 있어요. 그런 서비스를 들지 말고 통신사를 이동을 하거나 아니면 기기 변경을 진행하면서 번호 변경을 해서 이전 번호는 아예 그냥 없애버리는 식으로 그런 걸로 많이 추천을 드리고요. 내가 이미 쓰고 있는 게 있는데 신규 가입을 하는 거는 조금 이제 혜택 부분이나 이런 부분에서 오히려 조금 손해가 될 수도 있다. 물론 이거는 매번 바뀌는 정책이라던가 통신사에서 원하는 정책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매번 달라지기는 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업무폰으로 해가지고 새로 이제 번호를 생성을 하시려는 분들이 있으세요. 요거는 제가 이전에 한번 설명드렸던 것처럼 eSIM으로 가입을 하시는 것도 권장을 드리고요. eSIM에 대해서 조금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저희가 이제 상단에 걸어드린 링크로 이전 영상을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나마 싸게 할 수 있는 방법, 혜택을 많이 받을 수 있는 방법 있습니다. 있는데 요거는 아무래도 저희만의 약간 비밀스러운 레시피 같은 거기 때문에 고정 댓글에 항상 걸어드리는 링크를 통해서 상담 문의 주시면 저희가 자세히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오늘은 핸드폰 구매 방법 세 가지 중 마지막으로 신규 가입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려봤고요. 신규 가입에 대해서 조금 부정적인 내용으로 얘기를 하기는 했지만 신규 가입이 나쁘다거나 혜택이 정말 안 좋거나 하지는 않으니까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한테 자세히 상담을 한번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후에도 또 다른 궁금한 점이나 이런 거 있으시면 댓글로 한번 달아주시면 저희가 영상으로 한번 제작해서 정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